에이아이는 전 세계 교실을 변화시키고 있지만 과연 이 변화가 긍정적인 것일까요? 아니면 부정적인 것일까요? 오늘은 인공지능이 아이들의 교육과 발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 일 프랑스 콜로미에르의 한 초등학교 교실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수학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마치 미래의 학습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지만 모두가 이 변화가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교육에서 에이아이의 영향에 대해 경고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한 전문가는 에이아이가 지적 나태함을 초래해 호기심을 약화시키고 인지 발달을 저해하며 문제 해결 능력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수백만 명의 아이들이 새 학기를 맞이하며 부모와 교사들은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얼마나 많이 사용해야 적당할까? 작가 조 앨런은 교육 시스템을 글로벌 AI 실험의 주요 실험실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 아이들의 정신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걸까요? 한편으로 에이아이는 학습을 개인화하여 수업을 더 흥미롭고 학생 각자의 필요에 맞게 맞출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교실에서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이 복잡한 주제를 이해할 새로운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에이아이에 지나치게 의존하면 아이들이 기술에 의존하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다면 에이아이가 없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호기심과 비판적 사고는 평생 학습의 기본 요소입니다. 에이아이가 모든 일을 대신한다면 아이들은 질문을 던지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구하려는 동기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균형입니다. 교사와 부모는 에이아이가 도구로 사용되도록 하고 아이들이 개발해야 할 기본적인 기술을 대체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교실에서 점점 더 큰 역할을 하게 되면서 기술이 학습을 지배하지 않도록 하면서도 기술이 가득한 미래의 아이들을 준비시키는 방법에 대해 우리 모두가 어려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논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그 중요성은 매우 큽니다. 우리 아이들의 지적 성장과 호기심이 걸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교실에서의 AI 사용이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일까요? 아니면 후퇴하는 것일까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생각할 거리를 제공하는 콘텐츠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